네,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한일 슈퍼매치 대한민국의 기민찬 선수 대 일본의 후지이 코기 선수의 대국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후지이 코기 선수 같은 경우에는요, 2001년도생 기사입니다. 그리고 이 선수가요, 현재 2단이긴 한데 일본 내에서의 승률이 60%가 현재 넘어가고 있어요. 신예 기사가 60%에 넘는 승률을 기록한다는 것은 그만큼 대단한 성적을 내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상황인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두 기사의 대결 정말 흥미롭지 않을까, 이러한 생각이 듭니다. 자, 그렇다면 기민찬 대 후지이 코기, 과연 어떠한 바둑 내용을 보여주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흑이 후지이 코기 선수고요, 백이 기민찬 선수인데요. 자, 두 기사가 대각선 포진을 들고 나왔고요. 그러자 입구자로 기민찬 선수 견실하게 지켜둡니다. 그러자 이번에는 후지이 코기 선수가 손을 빼서 눈목자로 지켜두었는데요. 자, 그러자 3-3을 파고 들어가고 있고요. 자, 이 장면에서 이렇게 무난하게 두어 나갔고요. 자, 또다시 후지이 코기 선수 변을 지켜둘 수도 있는 장면에서 발빠르게 3-3을 파고 들어왔습니다. 자, 후지이 코기 선수는 상당히 발빠른 기사 같고요. 반면에 기민찬 선수는 제2의 이창호라고 불릴 정도로 상당히 바둑이 견실하면서 뭔가 느린 듯 하면서 무리하지 않고 상대를 이기는 정말 어마무시한 그러한 기풍의 소유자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두 기사의 기풍, 서로 상당히 상반되는 그러한 기풍이 만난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자, 지금 이 장면에서 기민찬 선수 여기까지 흑도를 압박하면서 변을 갈라갔고요. 그러자 이제 후지이 코기 선수도 좀 더 이 흑도를 가볍게 본다는 입장에서 변을 지켜두었어요. 그러자 하나 지켜두고요. 아, 이 장면에서 후지이 코기 선수 바로 물어보고 있습니다. 자, 젖혀갔고요. 자, 이곳을 젖혔어요. 보통 이 장면에선 두 가지 응수법이 있습니다. 이곳 단수 치는 수와 여기 끊는 수. 이 수수는 조금 알기 쉽고요. 조금 복잡하게 둔다면 이곳을 단수를 치고요. 자, 지금 이 장면에서 이곳으로 이렇게 호구 치는 수가 가능합니다. 그러면 흑도 이곳을 나오고요. 백이 이렇게 젖혀가면 이쪽 부분을 두어 나가면서 여길 이으면 여기 또 단수 치고 젖혀놓고 이런 식으로 아주 복잡하게 두어가는 그러한 수순이 있는데, 기민찬 선수가 이 수순을 모르는 것이 아닙니다. 하지만 기민찬 선수는 알고도 마치 돌다리를 두들겨 가듯이 아주 확실한 그러한 수순만 두는 선수기 때문에, 자, 이 장면에서 일단 단수를 치고요. 이렇게 알기 쉽게 두어 나갔습니다. 그러자 후지이 코기 선수 변을 벌려 두었고요. 기민찬 선수도 이 자리를 두면서 백도를 지켜가면서 느긋하게 바둑을 두어 나가고 있어요. 후지이 코기 선수 하나 붙여두고요. 자, 이 장면에서 여기까지 밀고 들어가니까 기민찬 선수가 이제 변을 지켜두었는데요. 자, 여기를 하나 이렇게 응수타진을 했습니다. 지금 어떻게 둘 것인지 물어보고 있는 장면이에요. 사실 이 장면에서는 이곳으로 이렇게 끊는 수도 가능합니다. 그런데 여길 끊게 되면 무슨 수가 있냐면 이곳을 하나 이렇게 단수를 치는 수, 이 수 두기 전에 여길 먼저 하나 물어보는 거죠. 자, 이쪽을 받아주면 이때 이곳을 하나 끊어가고요. 자, 이쪽 부분을 단수 친 다음에 여길 뻗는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이쪽 부분이 뭔가 축으로 걸려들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곳을 가위수를 가게 된다면 이곳으로 하나 밀어두고요. 자, 이런 식으로 붙여서 확실히 여기를 사전 공작 들어간 다음에 예를 들어서 지금 뭐 이런 식으로 띄워두기만 하더라도 여기 백돌이 갈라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백 입장에선 이렇게 갈라지는 것이 조금 기민찬 선수 스타일에는 맞지 않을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기민찬 선수 여길 끊는 수를 두지 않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냥 지켜두죠. 이게 기민찬 선수 스타일입니다. 이곳 연결하면 지금 이렇게 두어서 크게 공격 가면 같지 이 돌이 갈라지는 것은 절대 용납할 수 없다. 이러한 분위기에서 바둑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그러자 이곳 하나 끊어오고 있어요. 자, 이거 아주 날카로운 응수타진인데요. 지금 이렇게 단수를 치게 되면 이거는 진짜 바둑이 여기서 끝났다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백이 아주 중복이 되죠. 그러니까 당연히 이선 쪽에서 단수 치는 수가 정수고요. 자, 이곳 하나 교환해 두고, 자, 이 장면에서 여기 변을 지켜두고 있어요. 그러자 기민찬 선수 날일자로 두어 가고 있습니다. 자, 이쪽을 이렇게 만약에 끊어온다. 그러면 기민찬 선수 스타일은 지금 뭔가 이쪽 부분을 뻗으면서 싸울 수도 있겠지만 기민찬 선수는 여길 단수 치고요. 이곳 응수타진 할 겁니다. 이런 식으로 응수타진 해놓고 여기 쭉쭉 밀어갈 거예요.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면 여러분 누가 이기고 있는지 아십니까? 백이 더 좋다라는 거예요. 소름 돋는 그러한 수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후지이 코기 선수 입장에서도 기민찬 선수가 이렇게 두어올 곳이 왠지 걱정이 될 수가 있죠. 그러면 여길 붙여갈 수가 없습니다. 붙여서 끊는 수가 가능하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곳으로 둔 거예요. 그러니까 기민찬 선수가 여기 날일자 둔 건 나와서 끊으면 쭉 밀어버리겠다라는 그러한 형세 판단을 뒷바탕하고 이곳을 두은 건데요. 역시 기민찬 선수 대단합니다. 그래서 지금 후지이 코기 선수 이곳을 두었어요. 자, 이건 또 무슨 뜻이냐면 이쪽 부분 어딘가를 좀 백이 받게 되면 여기 연결했을 때 흑돌이 또 살아 움직이는 수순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기민찬 선수 지금 알기 쉽게 잡아두었고요. 이곳으로 이렇게 중앙 쪽을 씌워오기 시작하는 후지이 코기 선수. 아, 이 감각은 그래도 아주 좋은 감각으로 여겨집니다. 하나 밀어두고요. 자, 지금 이쪽으로 찔러 나오고 있는데, 자, 이곳까지 한 칸을 띄어서 왠지 이 돌을 흑돌을 갈라놨기 때문에 백 입장에서도 충분히 불만이 없는 진행이고요. 자, 이 장면에서 여기까지 이렇게 눈목자로 두어 나갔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기민찬 선수 이수를 두었는데요. 이수가 살짝 아쉬웠어요. 지금은 이곳 여길 두기 전에 이곳을 먼저 물어봤어야 돼요. 여기가 막히면 이 돌이 살아가기가 어렵기 때문에 지금은 흑도 이런 식으로 받는 게 최선인데요. 일단 여길 물어보고 여길 토서 이렇게 패를 걸어온다면 뭐 이런 식으로 붙여가서 지금 이렇게 젖혀간다든지 해서 여기를 통으로 먹으면 충분했거든요. 그런데 기민찬 선수가 이곳을 먼저 두는 바람에 여길 들어갈 타이밍을 살짝 놓치게 되는 그러한 상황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 수가 상당히 지금 날카로워요. 여길 연결해야 될 텐데 이건 지금 무조건 끊어버리겠다는 뜻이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길 연결을 했는데요. 약간 기민찬 선수 수순이 꼬이는 바람에 스텝이 살짝 꼬이기 시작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길 치받았는데 여길 하나 이렇게 또 치받아 두고, 자, 여길 지키게 되어서는 이제는 여길 갖다 붙이면 이렇게 받아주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빠져버리는 순간 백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기를 먼저 교환을 해뒀어야 되는데 기민찬 선수가 이 수순을 약간 빼먹은 듯한 그러한 느낌이 들고요. 자, 그러자 지금 갖다 붙였는데요. 역시 이 자리 뻗죠. 그리고 지금 이렇게 입구자로 두어가고 있는데 형세는 후지이 코기 선수가 살짝 좋습니다. 기민찬 선수 어찌 보면 위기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하지만 기민찬 선수는요, 정말 이창호 구단처럼 돌 붙여 바둑 흔들리지 않습니다. 자기 갈 길을 가요. 그렇다고 무리하지도 않고요. 자, 지금처럼 이런 식으로 들어가죠. 만약에 바둑이 불리하다면 뭔가 이렇게 깊게 들어가는 수도 생각해 볼 수 있는데 기민찬 선수는 이렇게 깎아 들어갑니다. 분명 끝내기에선 자신이 있다. 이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이거 끝내기 들어가고 있죠. 그리고 여길 또 막아갑니다. 보통은 이러한 장면에서 이곳을 두고 이렇게 받으면 이쪽 부분 끊어서 이런 식으로 막아가는 수순을 생각하기가 쉬운데, 자, 이쪽에 돌이 와봤자 큰 집을 기대하기 어렵다고 본 것 같아요. 그래서 아예 확실하게 현차를 찾기 위해서 자, 이곳을 끊어두고요. 자, 이곳 젖혀갑니다. 자, 백도 지금 이곳으로 이렇게 지키는 것은 여기 한 방이 너무 따끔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때려냈고요. 자, 이곳까지 이렇게 해서 확실하게 기쪽에서 이득을 본 다음에 이제 여길 젖혀서 이제는 추격을 시작합니다. 자, 지금 여기까지 두게 되어서는 기민찬 선수 바둑은 불리하지만 그래도 끝내기로 충분하다 이렇게 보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드는데요. 이게 상대가 이렇게 느긋하게 두면 후지이 코기 선수 입장에서는 이건 내가 지고 있나? 이러한 엉뚱한 생각이 들기 시작해요. 사실 후지이 코기 선수가 바둑이 좋기 때문에 여기서 무난하게 진행을 하면 충분히 후지이 코기 선수가 기민찬 선수를 이길 수도 있는 그러한 장면인데요. 여기서 이제 이곳을 하나 살짝 들여다봅니다. 그리고 연결을 하고요. 이곳까지 찝는 수. 정말 좋은 수순이에요. 흔들리지 않고 있는 후지이 코기 선수예요. 물론 기민찬 선수가 여기서 살짝 실수를 하긴 했지만 이 대국은 후지이 코기 선수가 너무 잘 두고 있는 거예요. 이 선수가 일본에서 왜 지금 60%가 넘는 그러한 승률을 유지하고 있는지를 알 수 있는 그러한 대목인데요. 자, 여기까지 막아가니까 지금 여기를 하나 딱 갖다 붙였습니다. 이게 또 무슨 뜻이냐면 이 돌을 좀 더 공격해 가겠다라는 거예요. 왜냐면 기민찬 선수가 워낙 태연하게 지금 느긋하게 바둑을 두니까 후지이 코기 선수 입장에선 이 바둑이 미세한가? 이러한 불안감이 들면서 이런 데를 붙여오기 시작하는 건데요. 기민찬 선수 일단 젖혀 갔고요. 자, 지금 이쪽을 끊어오는데 기민찬 선수는 일단 실리로 당겨놓고 있습니다. 그러자 이곳을 뻗었어요. 자, 이쪽을 뻗어서 여기 이제 끝내기 조금 엿보겠다는 뜻인데 이곳을 뻗게 되면 여기 백돌이 그렇게 위험하지는 않거든요. 자, 그리고 지금 결정적인 한 방이 있기는 합니다. 기민찬 선수가 만약 이 돌만 살리려고 한다면 이곳을 끼우고요. 이렇게 막았을 때 이쪽 부분을 단수 쳐서 이렇게 빠지면 이 돌이 잡혔어요. 왜냐면 이렇게 나가면 코 붙이는 순간 보시다시피 이렇게 막아가면 여기 이 교환을 해둔 게 이러한 작전을 쓰기 위해서 왠지 두어둔 게 아닐까 이러한 생각이 문득문득 드는 그러한 장면이었는데요. 기민찬 선수가 여기서 뜻밖의 수가 나옵니다. 이곳을 끼우지 않고 여길 뒀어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여길 두는 수를 기민찬 선수가 못 봤을 리가 없습니다. 그런데 기민찬 선수는 형세 판단이 너무나도 정확한 선수거든요. 자, 지금 이곳 이렇게 두어서 지금 예를 들어서 흑이 여기를 깔끔하게 버린다. 그럼 이 돌을 잡았다고 해서 기민찬 선수가 이길 수 있는 그러한 국면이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기민찬 선수는 어떻게 두는 겁니까? 흔들기를 하긴 하는데 이게 신진서 선수랑 김은지 선수하고는 전혀 다른 스타일로 흔들어 가요. 김은지, 신진서 선수는 상당히 날카롭게 맥점이라든지 묘수를 딱 터트리면서 날카롭게 상대방을 흔들어 간다면 기민찬 선수는 마치 자신이 바둑이 불리하지 않다라는 것을 상대방에게 심리적으로 보여준 다음에 그리고 크게 뭔가 한탕 하려고 하는 그러한 스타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상대방 입장에서는 혼란스러울 수가 있어요. 형세 판단이 약한 기사는 제가 봤을 때 이제 앞으로 기민찬 선수를 절대 이길 수가 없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기민찬 선수 이곳을 끊어갔어요. 자, 일단 이곳으로 단수를 치는 수는 있죠. 지금 여기서 후지이 코기 선수도 사실 이렇게 두었어도 이 바둑은 이겼을 수도 있어요. 근데 상대가 지금 이쪽을 끊어오니까 당연히 이 돌을 살리고 싶죠. 여기 백돌을 공격할 수 있는 그러한 입장에서 이 돌을 잡힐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곳으로 단수를 쳤고요. 기민찬 선수 일단 태연하게 나갑니다. 그리고 연결하니까 막아가요. 뭐 별다른 일 없다. 이런 식으로 쭉쭉 밀어가고 있는데요. 자, 지금 여기까지 뻗었는데 사실 기민찬 선수가 노리고 있는 수는 바로 여러분 어떠한 수입니까? 이곳 입구자로 두어서 지금처럼 이렇게 차단하겠다는 뜻이에요. 이 수를 두기 위해서 여길 지금 밀어붙이고 있는 겁니다. 후지이 코기 선수 설마 이 수를 못 보고 있을지 정말 궁금한데요. 일단 급소 한방 날카롭고요. 지켜두니까 이곳으로 입구자를 두었어요. 자, 지금 후지이 코기 선수 입장에서는 빨리 이곳을 가일수를 하나 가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 바둑 후지이 코기 선수가 이길 수 있는 그러한 장면인데요. 아, 지금 말이 안 되는 수가 지금 등장했습니다. 자, 이쪽은 이게 웬 말입니까 지금? 여기는 여러분 보시다시피 이 수는 지금 엄청난 실수죠. 왜냐면 기민찬 선수가 여기까지 지켜놨기 때문에 이쪽을 분명 파고 들어갈 텐데요. 자, 이 돌이 잡히면, 예를 들어서 이렇게 잡히면 이거는 바둑이 순식간에 역전까지도 가능한 장면입니다. 자, 이거 지금 크게 걸려 들어갈 장면인데요.
그렇다고 해서 이렇게 두어서 지금 최선을 다해서 끝내기를 들어가야 돼요. 후지이 코기 선수도 이곳 당하면 이렇게 두어서 둬야 되는데, 자, 이쪽을 일단 들어갔죠. 후지이 코기 선수 지금 이 수를 못 봤을 것 같진 않은데 바둑이 만만치 않다고 여길 버틴 것 같아요. 형세 판단이 지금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다, 이렇게 볼 수 있는 장면인데요. 자, 기민찬 선수 기회를 잡고 여기를 노려갔어요. 그러면 지금은 이 후지이 코기 선수 이런 식으로 두어서 뭔가 조금 여기서 당하더라도 이쪽 끝내기 했으니까 충분히 끝내기로 어찌 보면 두어 가면 그래도 이 바둑 이끌어 나갈 수 있는 장면일 텐데요. 아, 지금 이곳까지 후지이 코기 선수 완전 흔들렸어요. 이거는 형세 판단이 안 된다라고 밖에 볼 수 없습니다. 기민찬 선수의 이 돌부처 바둑에 후지이 코기 선수가 녹아버리고 있는 장면이에요. 자, 이곳을 두게 되면 이거 당연히 나가서 끊는 순간 바둑이 끝나버린 거 아니겠습니까? 자, 여기 흑돌이 순식간에 모두 잡혀버렸어요. 뭔가 이쪽 부분을 나와서 끊는 수가 가능해야 될 텐데 지금은 이렇게 밀어버리는 순간 어떠한 수도 성립하지 않죠. 흑이 너무 쉽게 잡혀버린 그러한 느낌이 들 정도로, 자, 지금 후지이 코기 선수 흔들리고 있어요. 자, 여기가 끊어지니까 후지이 코기 선수는 어차피 바둑도 만만치 않다고 생각한 나머지 여기 있는 흑돌이 생으로 모두 잡혀버리지 않았습니까? 자, 그래서 지금 이 장면에서 후지이 코기 선수 돌을 거두고 말았습니다. 자, 기민찬 선수 나이가 상당히 어린 기사죠. 우리나라 나이로 이제 15살 뭐 이 정도 된 나이인데 이 선수가 기풍이 예전에 이창호 구단의 기풍이기 때문에 이게 지금 상대들이 혼란스러운 거예요. 왜냐하면 어린 기사들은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재기발랄한 수를 막 묘수를 터뜨리고 맥점을 막 갖다 붙이고 이렇게 해서 바둑을 아주 흥미롭게 두는 그러한 바둑을 두는데 이 선수는 나이가 어린데 마치 무슨 한 60대 할아버지가 바둑을 두듯이 돌부처 바둑을 구사하니까 상대방 입장에서는 혼란스러울 수밖에 없는 겁니다. 자, 내가 이겼는지 기민찬 선수가 이기고 있는 건지 이건 바둑 두는 입장에선 정말 혼란스러울 수밖에 없어요. 자, 기민찬 선수 정말 이렇기 때문에 많은 바둑 팬들이 기민찬 선수에게 열광하고 그리고 기대가 큽니다. 색다른 바둑이에요. 지금까지 신의 기사들 중에서 볼 수 없는 그러한 아주 재미난 바둑. 조금 발은 좀 느리진 않아요. 발은 빠른데 약간 안전하게 바둑을 두어 나가면서 형세 판단이 강하고 끝내기가 강한 기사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많은 발전되지 않을까. 그리고 절대 흔들리지 않는 그러한 기풍을 보여줄 것 같은 느낌이 들 정도로 이 선수에 대한 기대 많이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 한일 슈퍼매치 기민찬 선수가요, 일본의 후지이 코기 선수를 아주 멋지게 역전했다라는 소식을 전달해드리면서 저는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